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16절에서 22장 2절, 어둠 속의 빛이란 오늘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믿음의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죽고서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되었지만, 이 므낫세는 그동안 역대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이 되었음을 이 앞에 있는 말씀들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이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제거한 산당을 다시 세우고 우상들을 다시 만들었고, 또 아합의 죄를 가져와서 나라를 범죄하게 하였고, 할 수 있는 악한 행동은 모두 다 하면서 유다 나라를 망하게끔 어두운 길로 인도하였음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말씀에도 여기 16절에서 18절에 이 므낫세가 죽기 전에 악을 행하였다고 다시 요약하듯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한 이 죄는 크게 두 가지인데, 여기 16절에 보면 첫째는 유다 백성에게 범죄하게 한 죄이고, 둘째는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렸다라는 겁니다. 이 유다를 범죄하게 했다라는 것은 아주 크고 심한 죄임을 가르쳐 줍니다. 자기만 죄짓고 망한 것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 많은 사람들을 죄짓게 하여 그들까지도 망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해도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므낫세는 유다 백성들을 다 죄짓게 만들고 같이 망하는 길로 데리고 갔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들 가운데도 책임 맡은 자들, 지도자들, 교역자나 직분자들, 이러한 자들의 죄가 더 큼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앞에 선 자들이 바로 하지 못하면 본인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도 또 기관의 사람들도 죄를 짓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조심해야 되겠고, 다른 교회들을 볼 때 참 목사님들이 말로는 설교로는 잘 하지만 그들의 삶을 보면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런 교역자들, 목사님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말로는 은혜를 강조하면서 뒤에서는 혈기를 부리고, 말로는 교회를 위해라 라고 말하면서 본인은 교회에 하나하나 빼먹으려 하고, 그러면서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말씀이 아닌 자기 감동, 자기 생각, 자기의 고집대로 이끌어가려 하는 목사들이 오늘날 많이 있습니다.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기관장들, 또 직분자들, 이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바로 하지 못하면 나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망하게 만들고 그 죄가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저를 비롯한 교역자나 또 앞에 선 모든 직분자들, 사명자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바로 하려고 힘써야 되는 겁니다. 나만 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 기관도 내가 망하게 만든다. 우리 교회를 내가 망하게 만든다. 이것을 알고 항상 바로 하려고 힘쓰면서 말보다는 행동을, 설교보단 삶을 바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힘쓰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은혜를 부어 주셔서 바로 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실 겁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앞에 있는 분들이 먼저 바로 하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므낫세의 죄는 무죄한 피를 많이 흘린 죄입니다. 이 다윗 같은 경우도 피를 많이 흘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무죄한 피를 흘린 것은 아닙니다. 거룩한 전쟁을 하였고 주를 위해 싸우다가 피를 흘린 자였지만 하나님은 그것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는 거룩한 전쟁이 아닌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 므낫세는 선지자들을 잡아 죽였고 믿음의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짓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 죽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아주 싫어하십니다. 우리도 무죄한 피를 흘리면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십니다. 교역자를 비방하는 것, 성도를 비방하는 것, 이것도 사실 피를 흘리는 행동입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교역자나 믿는 성도들을 돕는 자가 되어야 하고 합력하여 일하는 자가 되어야 하지, 혹 비방하거나 대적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마시고 항상 돕고 협력하며 한마음으로 세워져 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므낫세의 범죄가 여기 기록되었죠. 그리고 므낫세는 희한하게 18절에 보면 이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러니까 죽었는데 다윗의 묘실에 들어간 게 아니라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므낫세의 한 일이 이 열왕기에는 죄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역대하에 이 동일한 말씀 기록된 것을 보면 이 므낫세의 다른 면도 있기는 있습니다. 우리 역대하 33장 10절에서 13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하 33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33장 10절에서 13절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여기 보니까 므낫세가 어떻습니까? 변화됐죠. 그러니까 그가 죽기 전에 잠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때가 있었음을 가르쳐 줍니다. 이 앗수르가 므낫세를 잡아 바벨론으로 끌고 갔고, 그때 므낫세는 자기의 교만했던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사 그가 다시 왕으로 복직하게 하셨고, 므낫세가 그제서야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는 므낫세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돌아서는 모습도 있었지만 산당을 제거하지 않고 죄의 잔재를 남겨두고 결국에는 악한 왕으로 죽음을 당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이 므낫세도 회개했을 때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 아무리 선한 왕의 아들이라도 악한 자가 될 수 있고, 또 아무리 악한 왕이라도 고난 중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는 언제든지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을 정해두고 저 사람 절대 변화되지 않을 거다, 저 사람이 회개해도 저거 거짓일 것이다 믿어주지 않고 우리는 한번 낙인을 찍으면 그 사람을 평생 그렇게 생각하고 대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단정짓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지금의 우리만 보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의 나의 모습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잘했던 못했던 그게 중요하지 않고, 물론 죄 지은 것은 회개해야 되겠지만 지금 회개하는 자인가, 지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바로 서려고 힘쓰는 자인가, 우리 하나님은 지금 나의 모습을 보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우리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우리 중에 아무리 악한 사람이 있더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악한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겁니다. 가끔씩은 참 안타까운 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은혜 받아 믿음으로 살았는데 지금은 참 하나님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는 분들을 볼 때 저분이 지금이라도 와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텐데 아직도 알지 못하고 자기만 올바른 줄로 알고 자기의 길로 가는 모습을 볼 때 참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은혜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이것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여 은혜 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므낫세가 죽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됩니다. 근데 이 아몬도 20절에 보니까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악한 왕, 우상을 섬기고 경배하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다가 23절에 신복들에게 반역을 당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8세의 아주 어린 나이에 유다의 왕이 되었음을 가르쳐 줍니다. 이 아몬 왕, 이 아몬이란 이름 자체가 우상, 이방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자기가 섬기고 좋아하는 우상의 이름을 따서 아들의 이름을 지었고, 아몬 역시 므낫세를 따라 죄의 길로 걸어가게 되었음을 가르쳐 줍니다. 아마도 아버지에게서 악한 것을 배웠겠죠. 그런데 그렇다 해서 아몬이 악한 자가 된 것은 아버지 므낫세의 책임으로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므낫세가 아무리 악하였지만 한때는 회개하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겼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몬에게는 아버지에게서 배울 만한 자기의 선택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에게서 배울 것이 없었다면 자기의 할아버지 히스기야를 통해서도 배울 것이 많았겠죠. 결국 아몬이 이름이 우상의 이름으로 되었던, 아버지가 악하였던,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선택하여 죄의 길로 걸어갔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무엇을 배울지 선택해야 됩니다. 사람은 모두 잘하는 사람은 없죠. 저는 이 세상 살면서 지금까지 성경에서도 그렇고 제 주위를 봐도 100% 완전하게 살았던 믿음의 사람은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은 다 잘하는 것이 있고 잘못하는 것이 있죠. 그러면 내가 누군가를 존경한다 할 때 존경하는 게 뭡니까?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닮아가는 게 존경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진짜 존경하는 것은 그 사람의 잘한 것을 배우고 따라가고 그 사람이 못한 것은 버리고 끊어버리는 것이 진짜 그 사람을 존경하는 겁니다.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존경하고 따라갈 때 그 사람의 잘한 것은 따라가되 못한 것은 버리고 끊어버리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은 하되 그 사람을 맹목적으로 믿고 섬기면 우리는 잘못된 것까지 배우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저에게 존경할 만한 것이 별로 없겠지만 존경할 만한 것이 있어도 그것만 따라 하셔야지 제가 하는 모든 것을 옳다 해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잘못하는 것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에게서 배울 만한 것, 옳은 것만 따라 하시고 나머지는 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따라가면 망하는 겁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따라가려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기려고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시야를 이제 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서 그가 왕이 되었고 22장 1절에서 2절에 8살에 왕이 되었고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8살입니다. 8살이면 지금 학년으로는 초등학교 1학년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이면 사리를 분별할 수 없지 않습니까? 아주 어린아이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겠습니까? 요시야는 아마 생각했겠죠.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아버지는 살해를 당했고 자기가 왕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때 아버지가 행한 것을 배울까? 할아버지가 행한 것을 배울까? 아무리 찾아봐도 온전하지 못했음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이 뒤에 말씀을 보면 율법책을 발견하여 율법의 말씀을 나라에 공포하고 율법대로 살 것을 백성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그 말은 요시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말씀대로 살려고 했다는 뜻입니다. 말씀대로 살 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했고 다윗의 길로 걸어갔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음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사람이 기준이 되면 분명 치우치게 됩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이 각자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허물이 없지 않습니다. 허물이 있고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기준으로 따라가면 내가 그 사람을 닮을 수는 있겠지만 좋은 것만이 아니라 잘못된 것도 닮아가겠죠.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배우고 닮아야 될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배우려 하고 말씀에서 예수님을 닮으려 하고 말씀을 따라가려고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항상 말할 때 저는 그런 말 제일 싫어합니다. 누구누구 목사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지 저는 그런 말이 제일 싫습니다. 다른 교회 성도들을 만나봐도 뭐 누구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맞지 않습니까? 그게 맞는지는 우리 말씀으로 우선 판단해 보자, 이겁니다. 목사님들끼리 모인 노회를 우리 교회에서 항상 하는데 목사님들이 말할 때도 항상 그런 말을 합니다. 예전에 누구 목사님, 예전에 누구 목사님이 이러셨는데 그래서 뭐 어쩌라는 겁니까? 목사님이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씀에 비추어서 맞으면 하고 맞지 않으면 어떤 분이 하셨어도 하지 말자, 이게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은 이걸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이랬다, 누가 저랬다 이런 말 말고 말씀에, 복음에 이렇게 하라 하셨다, 그 말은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데 예전엔 이랬고 누구는 이랬고 그런 건 제가 다 <laughs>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말씀대로 만들어져 가지 않으면 마지막 환난의 때가 심하게 올 때 이 교회는 흔들리고 넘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더디지만 견고하게 단단하게 세워져 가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사람이 볼 때 정직한 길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보실 때 정직한 길로 걸어가는 신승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은 우리의 기준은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따져보고 말씀으로 분별해보고 말씀에 아니면 안 해도 된다. 하지만 말씀이면 하자. 우리 말씀대로 걸어가자 하면서 말씀대로 걸어갈 때 하나님 앞에 바로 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구역회를 패밀리회로 바꿨을 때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부분이 구역 예배 때 있었던 예배라는 말, 또 헌금 시간, 사도신경 이런 거를 왜 빼냐라고 좀 의문을 가지고 궁금해하실 때 저는 예전에 왜 이렇게 했을까? 누가 이걸 이렇게 했을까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 보자. 신약시대 성도들의 교제가 어땠느냐? 그때는 사도신경도 없을 때였죠. 그때는 헌금도 필수 시간이 아니라 성전 입구 쪽에 돈궤를 놓고 연보궤를 놓고 들어가면서 드리고 또 없는 이들은 그냥 들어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것은 예배의 중요 요소가 아니다. 예배는 성도가 모여 말씀으로 교제할 때 그게 예배다 라고 생각을 하고 바꾸었지만 지금 패밀리 모임도 예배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모레 우리가 교회 연합 패밀리 예배를 드리는데 그걸로도 우리 당회에서는 고민이 있는 겁니다. 패밀리 교회 연합 모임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모임이라 하면 분명 우리 성도님들은 또 안 올 거다. 예배라는 이름을 붙여야 오지 모임이라 하면 예배가 아니라 생각하고 안 올 거다. 이제 당회에서는 이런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예배로 드리자. 전체 모임이기도 하니까 예배로 드리자 하면서 이제 이름을 예배로 바꾸고 예배 형식으로 바꾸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모이는 것 자체가 말씀을 통해 교제하면 예배가 되고 함께 모여서 기도만 해도 기도회가 예배인 것이고 성도가 모여서 청소 봉사만 해도 예배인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전의 모습들, 누가 했고 어디에서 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끊을 것은 끊고 인정하여 갈 것은 가고 말씀대로 걸어가려고 힘쓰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걸어가면 지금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릴 것이고 은혜의 길을 열어 주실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항상 우리의 기준은 뭐라고요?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뭐 김사울 목사가 이랬다 이것도 아닙니다. 아시겠죠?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준은 말씀. 이제는 우리 서로 대화를 나눌 때 누구 목사님이 예전에는 누구가 이렇게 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찾아보니까 말씀엔 이거인 것 같다. 말씀대로 하자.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계속 나타나면 말씀으로 견고하게 단단하게 세워져 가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